저는 서울예술대학교 광고창작과 오윤아입니다.
저는 김나은이고 휴학하고 있어요.
혼영, 혼밥, 혼술 등 혼자 생활을 즐기는 청년 세대를 부른다면 뭐라고 할까요?
정답! 혼족?
혼족 정답입니다.
사무실 없이 인터넷만 있으면 어디서든 일하는 사람들.
정답!
네, 정답.
프리랜서?
정답.
네, 정답.
디지털 노마드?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어,
일과 휴가의 합성어로 원하는 곳에서 업무와 휴가를 동시에 즐기는 단어가 있어요. 이건 뭐라고 할까요?
아, 정답. 워케이션?
네, 맞습니다. 워케이션.
20대가 말하는 결혼 생각이 없는 이유가 있어요. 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정답. 4번?
4번 정답입니다.
대한민국의 연간 출생아 수는 1990년대에는 64만 명이었어요. 과연 2023년도에는 몇 명까지 줄어들었을까요? 힌트 드릴게요. 3명 중 2명이 사라진 수준이에요.
23만 명?
맞습니다.
한국의 출산율은 세계 최저 수준이다. OX 문제예요. 하나, 둘, 셋.
정답!
네, 정답. 5입니다.
25세에서 29세 출산 의향을 높이는 1위 조건이 배우자의 육아 참여인데요. 이를 가능하게 하는 시차, 출퇴근, 재택 중심의 근무 제도는 무엇일까요?
아, 정답! 유연근무제.
맞습니다. 유연근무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승자는 파란 색깔 별 분이십니다. 네, 좋습니다.
출산율이 세계 최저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교육시설이라든지 복지 제도를 좀 더 늘리면 잘 극복할 수 있지 않나 싶어요. <laughs>
일하는 직장인들이 또 육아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직장에서의 처우를 개선해줬으면 좋겠어요.